여러분, 오늘은 구독자분 선수를 리뷰해볼게요. 그냥 아저씨에서 미패 업데이트하고 멋진 아저씨가 된 UCL24 로드리. 키는 작지만 체감 진짜 좋다는 언성히어로 24 알바레스. 스탯부터 보시죠. 먼저 로드리예요. 일단 CDM으로 나온 로드리는 짝발로 출시되었어요. 근데 솔직히 CDM에게 약발이 그리 큰 이슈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근데 이 로드리는 이따 보시겠지만 높높이라 좀 다를 수 있겠지만요. 아무튼 약발 사정도는 나쁘지 않아요. 체력은 9칸, 개인기는 삼성이에요. 로드리도 가격이 지금 많이 올랐어요. 스부는 미드엔진, 참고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별프티나 이프 홍명보도 미드엔진이에요. 중슛, 긴패스, 감차, 밸런스, 태클 스탯이 올라가요. 스탯은 육각형으로 나온 선수예요. 페이스는 비교적 조금 안 나오네요. 스부에서 올라가지도 않는댕. 다음 볼게요. 세부 스탯은 대충 볼게요. 잘 보이시죠? 여러분의 동체 시력을 위한 훈련이에요. 넘어갈게요. 사실 여기서 좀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. 활동량이 높높이에요. CDM이지만 완전 수비형 미드필더라기보다는 공격에도 어느 정도 가담한다는 얘기겠죠? 완전 튼튼한 볼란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선호하지 않으실 수 있죠. 이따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알바레스를 봅시다. 알바레스도 짝발 있어요. 체력은 9칸, 개인기는 사성이에요. 그리고 가격이 정말 훌륭해요. 보시면 스탯이 정말 잘 나오지 않았나요? 근데 가격이 정말 잘 빠진 거죠. 스부도 좋아요. 세컨드 스트라이커, 결정력, 드리블, 슈팅력, 볼컨, 짤패가 올라가는 스부예요. 스탯 잘 보이시죠? 넘어갈게요. 알바레스는 사실 피지컬이 좀 아쉬워요. 키가 170이다. 물론 요즘 키 작고 발밑 빠른 선수들이 재평가받고 있긴 하죠. 그래도 취향 탄다고 생각해요. 근데 알바레스는 라크를 달고 있어요. 요즘 라크 진짜 사기잖아요? 거기에 속성은 예감을 달고 있네요. 중슛 선호도 있어요. 그럼 빨리 둘 다 써보자! 433 홀딩에서 써볼게요. 시작! 알바레스 첫뻥! 가볍당! 알바레스 체감 부드럽네요. 기대했던 대로예요. 자리도 잘 잡고 있고요. 근데 슈팅이 강하다 이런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. 알바레스 또 뻥! Good! 로드리 보여줘, 너를 보여줘. 나이스 로드리. 알바레스 라크는 어떻냐고요? 좋아요. 알바레스, 알바레스, 알바레스. 날쌘돌이 알바레스 뻥! 알바레스! 아니 로드리 너 언제 여기까지 올라왔어? 그래 너도 높높이니까 슛 한번 차봐. 로드리 뻥! 알겠다. 그래도 로드리의 연기는 좋은 편이에요. 피지컬로 차범근도 이길 수 있는 남자다잉. 로드리 너 알바레스죠? 알바레스 가자.
아, 역시 피지컬 좀 아쉽다. 아니 로드리 너 언제 여기 와 있었어? 오케이, 느낌 왔어. 이번엔 계주님이 쓰시는 4231 와이드에서 써볼게요. 시작! 아니 로드리 너 여기서 또 뭐해? 너 왜 혼란보다 위에 있어? 혼란 니가 차지 말고 알바레스 줘. 뻥! 좋았다. 로드리도 체감 not bad. 근데 얘 놈놈 맞는 것 같아요. 만일에 아까처럼 433 홀딩 같은 CDM 한 명만 있는 포메이션에선 좀 힘들 것 같아요. 지금처럼 두 명인 포메이션이면 괜찮음. 근데 로드리 스탯에 비해서 느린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샤샥! 뻥! 알바레스는 연계도 좋고 빠르네요. 라크가 일단 진짜 괜찮네. 약발 사오니까 왼쪽 윙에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얘들아 뭐하니? 알바레스 빨리 공줘라. 알바레스 알바레스 너를 한 번만 더 보여줘 알바레스. 뻥! 정면도 좋았다. 여러분 어떻게 보셨어요? 저는 일단 로드리부터 말씀드리자면 계주님처럼 CDM 2명 쓰는 팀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. 가속이랑 마크 있는 월스부나 홀딩스부 있는 선수랑 같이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로드리가 높높이라고 해서 완전 CM 느낌은 아니에요. 잘 고려해서 쓰셔야 할 선수 같아요. 그리고 알바레스는 가성비 괜찮은 선수 같아요. 물론 피지컬 이슈 있죠. 그치만 생각보다 많이 밀린다는 아니었어요. 결정력 괜찮고요. 라크 좋고 재빠른 선수다. 다만 힘이랑 약발 조금 아쉽다 정도? 분명 잘 맞으시는 분들은 잘 쓰실 선수예요. 특히 지금 메타에서요. 제 리뷰는 다 주관적 의견인 거 아시죠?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